인적이 드문 한국의 숨겨진 보석을 발견하십시오. 산속에 자리 잡은 이 고요한 마을은 멋진 전망과 평온함을 제공합니다. 군중에서 벗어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손길이 닿지 않은 해변을 탐험해 보십시오. 고대 전통과 문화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독특한 사원을 방문하십시오. 생생한 가을색으로 가득한 그림 같은 시골을 거닐어 보세요. 정통 음식과 수제 공예품을 제공하는 현지 시장을 경험하십시오. 상쾌한 수영을 즐기기에 완벽한 숨겨진 폭포를 발견하십시오. 잘 알려지지 않은 하이킹 코스에서 숨막히는 경치를 즐기십시오. 한국 전통 음료와 디저트를 제공하는 고풍스러운 카페를 발견하십시오. 활기찬 음악과 춤을 선보이는 지역 축제를 경험하십시오. 그들의 이야기와 전통을 공유하고자 하는 친절한 현지인들을 만나십시오. 잘 알려지지 않은 해안 절벽에서 멋진 일몰을 감상하세요. 과거의 이야기를 속삭이는 고대 유적을 탐험하십시오. 번잡함에서 숨겨진 비밀의 정원의 평온을 경험하십시오. 가족이 운영하는 레스토랑에서 현지 요리를 맛보고 여행을 마무리하십시오.